여자친구와 일상 속 즐거운 여행을 하고 싶어 먼저 안성에 답사를 하러 왔다. 첫 번째 데이트 코스는 칠장사. 철 따라 바뀌는 울창한 숲에 고풍스러운 칠장사가 안겨 한적한 풍광을 연출하는 곳. 가을을 가득 머금은 칠장사를 지나 은하수의 순우리말 미리내라는 예쁜 이름을 가진 미리내 성지를 도착. 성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를 모시고 있는 천주교의 유서 깊은 성지이다. 아름다운 대성당을 지나 국내 최대 체험형 놀이목장 안성 팜랜드. 토끼, 양, 젖소 등 직접 만지고 먹이도 주며 생명의 소중함을 일깨우고 다양한 포토존에서 사진도 찍으며 추억을 남겨야지. 마지막으로 안성엔 다양한 호수가 있으니까 노을을 바라보며 하루를 마무리해야겠다. 일정은 완벽하게 준비된 것 같은데, 아 맞다, 난 여자친구가 없다.